안녕하세요 플레이트틴팅입니다. 오늘은 BMW 5시리즈 신차패키지 시공후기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먼저 신차검수가 진행되었습니다. 신차검수는 차량 외부 도장면, 휠, 유리상태, 내부가죽시트 등 다양한 부분을 꼼꼼하게 검수하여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. 신차 검수 결과를 통해 인수를 결정해주시면 차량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한 커버링 및 마스킹 작업이 진행됩니다. 썬팅은 1대1 맞춤 손재단, 결선형, 깔끔한 쉐이빙 과정을 거쳐 진행되었으며 도어 트림은 탈거하지 않고 안전하게 썬팅을 진행해드렸습니다. 썬팅은 후퍼 옵틱 프리미엄 나노세라믹 필름이 적용되었습니다. 전면은 농도 30%, 측면은 농도 15%, 면은 클래식 필름 농도는 15%로 시공된 모습입니다. 선팅후 깨끗하고 선명한 시인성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차량 도장면의 스크래치와 오염으로부터 보호해 주는 PPF 생활 보호 필름이 시공되었습니다. BMW 5시리즈 차량에는 도어컵, 도어엣지, 주유구, 트렁크 리드, 헤드라이트까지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. 이 외에도 강력한 발수효과로 우천시 선명한 시야를 제공해주는 유리발수코팅과 발수방호효과로 오염으로부터 트량도장면을 보호해주는 유리막코팅, 신차냄새제거에 효과적인 피톤치드케어까지 모두 함께 시공되었습니다. 오늘은 BMW 5시리즈 신차패키지 시공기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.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플레이트틴틴으로 문의해주세요.